안녕하세요. 쭈황입니다. 오늘 베트남 신문 읽기는 베트남의 14대 국회 10차 회의 개막 관련된 기사를 준비했습니다. 이 뉴스는 나온 지가 한 달이 넘었는데 그때 제가 자료를 준비해 놨기 때문에 이 자료를 사용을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베트남 국회가 어떤 식으로 운영이 되는지, 그리고 어떤 안건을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관련된 용어는 또 어떤 건지 이런 것들을 이해하신 데는 크게 무리가 없을 거예요.
Sáng nay khai mạc kỳ họp thứ 10 Quốc hội khóa 14. Kỳ họp cuối năm của Quốc hội sẽ làm việc trong 19 ngày, chia làm hai đợt họp trực tuyến và họp tập trung tại Hà Nội. Phiên khai mạc kỳ họp diễn ra lúc 9 giờ sáng nay 20 tháng 10. Thủ tướng Nguyễn Xuân Phúc sẽ trình bày báo cáo kết quả thực hiện kế hoạch phát triển kinh tế xã hội năm 2020 và 5 năm 2016-2020, dự kiến kế hoạch thời gian tới. Tiếp nối, Chủ tịch Mặt trận Tổ quốc Việt Nam Trần Thanh Mẫn sẽ trình bày báo cáo tổng hợp ý kiến, kiến nghị của cử tri và nhân dân gửi đến kỳ họp thứ 10. Theo Tổng thư ký Quốc hội Nguyễn Hạnh Phúc, cũng như kỳ họp thứ 9 hồi giữa năm, kỳ họp này Quốc hội chia thành hai đợt. Đợt 1 họp trực tuyến qua cầu truyền hình từ nhà Quốc hội đến các điểm cầu tại đoàn đại biểu Quốc hội tỉnh, thành phố từ 20 đến 27 tháng 10. Đợt 2 họp tập trung tại nhà Quốc hội.
Sáng nay 오늘 아침에 khai mạc kỳ họp thứ 10. Khai mạk은 개막입니다. 개막. 똑같죠? 우리말하고 khai mạc. 이 khai가 들어가는 거는 công khai 그러면 공개적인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khai báo 이 10개자인데 이 khai가 báo 그러면은 보고하다 할 때 이 보거든요. 그래서 신고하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요즘에 코로나 관련돼서 신고한다 그러면 khai báo 이렇게 쓰는 거죠. 참고로 적어놨습니다. 쭉 한번 보시고요. Kỳ họp 그러면 họp은 회의하다고, 기는 기간이라 할 때 기기 때문에 회기란 얘기죠. 회기. Thứ mười 10차. 그래서 10차 회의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고, Quốc hội khóa 14 그러면 14대 국회라는 뜻인데 이 khóa가 이 과자입니다. 한자로 과. 그래서 학기라든지 연도, 어떤 뭐 임기가 정해진 기간 이런 것들을 나타내는데 이 과자는 우리말에서는 무슨 무슨 과정, 또 회사의 부서, 요즘은 이 과를 잘 안 쓰지만 과장 이럴 때 과자가 이겁니다. 어쨌든 khoa는 이런 뜻을 가지고 있고 이 한자와 관계없이 똑같은 글자, 발음이 똑같은데 그때는 이제 자물쇠라는 뜻이 됩니다. Chìa khóa, chìa는 열쇠고 khóa는 자물쇠고. 그래서 khóa học 그러면 학습 과정이나 코스 같은 거를 나타내는 거고, khoa가 성조가 없는 거, 성조가 없이 khoa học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science라고 얘기하는 그 과학입니다. 그래서 14대 국회의 10차 회의가 오늘 아침에 개막이 됐다 이런 얘기고요. 참고로 베트남의 국회의원은 임기가 5년이랍니다. 그리고 매년 두 차례 정기 회의를 연대요. 그래서 14대 국회의 10차 회의니까 올해가 마지막이 되겠습니다. 14대 국회는 2016년부터 2020년까지 임기가 된 거죠. 그래서 이번이 이제 마지막 회의. 국회의 cuối năm 연말 회의는 sẽ làm việc, 뭐 일할 것이다 이거죠. 그래서 19일 동안에 열리는 것을 이제 일할 것이라고 표현한 거고, chia làm hai đợt họp, chia làm 그러면 나누어서 한다 이런 얘기죠. Hai đợt, đợt은 이 원래는 층 이런 뜻인데 층이라는 것보다는 영어에서는 wave, stage, step, round 뭐 이런 건데 쉽게 그냥 step이나 round 정도로 기억을 해두시면 좋아요. 주로 이렇게 많이 쓰이더라고요. 신문에 나오는 것들은. 그러니까 hai đợt họp 그러면 회의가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열린다 이런 얘기고, họp trực tuyến, trực tuyến은 온라인이죠. 온라인 회의. Họp tập trung 그러면 tập trung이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거를 tập trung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그런 회의, 사람들이 여럿 모여서 하는 그 회의는 họp tập trung이 되는 거죠. 한 번은 이제 온라인 회의, 한 번은 집합회의. 그래서 두 번에 걸쳐서 열린다 이런 뜻입니다. Phiên khai mạc kỳ họp 그러면 이제 이 회의의 개막, phiên은 한자로는 번입니다. 번호 할 때 번자 있죠? 2번, 다음 번 할 때 번자입니다. 영어로 보면 이게 세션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제일 편하거든요. Phiên khai mạc 그랬으니까 opening session이죠. 이번 회기의 opening session이 diễn ra 열린다죠. 거행이 된다, 열린다, 발생이 된다 이런 뜻인데, 10월 20일 아침 9시에 열린다. 그래서 이 diễn ra는 유의해서 보셔야 될 게 xảy ra가 있거든요. 그 둘 다 발생하다라는 뜻인데 xảy ra는 어떤 사건이 발생했다, 뭐 사고가 발생했다 이럴 때 주로 쓰고, diễn ra 그러면 행사와 같은 것들이 열리고 진행이 되고 거행이 되고 이런 것들을 diễn ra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diễn ra와 xảy ra의 차이는 설명을 하려면 조금 더 긴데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xảy ra는 어떤 시점을 기준으로 보는 것이고요. diễn ra 그러면 어떤 기간 동안에 진행이 되는 그런 것들을 diễn ra라고 한다. 우선은 그렇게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응우엔 수원푹 수상이 sẽ trình bày báo cáo kết quả, 결과 보고를 trình bày. Trình bày는 뭐냐면 제시하다, 진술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chình은 이 보여준다, 제시한다 이런 뜻이고 bày는 드러내다. Trình bày 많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결과 보고를 제출한다, 수상이. 근데 어떤 결과 보고서냐 하면 thực hiện kế hoạch phát triển kinh tế xã hội, 그러니까 2020년의 사회 경제 발전 계획의 실행과 관련된 결과 보고서라는 얘기죠. 그리고 2016년부터 2020년까지 5개년간의 이 사회 똑같이 사회 경제 발전 계획이 어떻게 실행이 됐는지 그것에 대한 결과를 보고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dự kiến kế hoạch thời gian tới 그러면 thời gian tới 그러면 향후 시간이죠. 향후 시간의 계획에 대한 예상. 그러니까 2021년 이후의 시간에 대한 그 예상을 또 보고를 한다는 얘기죠. Tiếp nối 그러면 이어서입니다. Tiếp은 접속하다 할 때 접자입니다. 그러니까 이어진다는 뜻이고 nối도 잇는다는 뜻이, 연결하다, 맺다 이런 거니까 tiếp nối 그러면 이어서, 이어서 Chủ tịch, 이게 MTTQ가 뭐냐 하면 Mặt trận Tổ quốc, 이게 조국 전선이라고 이제 번역을 하면 되는데 Tổ quốc은 조국이고요. Mặt은 얼굴이죠. Trận은 trận đấu, 뭐 경기 이런 걸 trận đấu라고 하잖아요. Trận이 그 대진표 할 때 그 진짜입니다. 어쨌든 Mặt trận Tổ quốc 그러면 이 베트남의 좀 특이한 건데 뭐라고 해야 되나요? 우리로 치면 조국 전선의 회장, 조국 전선의 하여튼 대표입니다. Chủ tịch, 조국 전선의 최고 높은 사람이 이름이 이제 쩐 타인만인데 그 사람이 sẽ trình bày 또 제시할 것이다, 제출할 것이다. Báo cáo tổng hợp ý kiến 의견을 tổng hợp 그랬으니까 종합하다죠. 종합. 의견을 종합한 báo cáo 보고서를 제시할 것이고 또 의견뿐만이 아니라 kiến nghị 건의죠. 건의를 종합한 거. 근데 누구의 건의냐 하면 của cử tri, cử tri는 유권자예요. 유권자. 그래서 유권자의 건의. 그래서 유권자와 인민의 건의를 종합한 보고서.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Gửi đến kỳ họp thứ 10, 그러니까 10차 회의에 보내진, gửi 보내다죠. 이번 10차 회의에 그 제안이 된 그런 그 의견, 건의 이런 것들을 종합해서 보고를 한다는 뜻이죠. 이 조국전선의 대표가. Tổng thư ký 총서기죠. 그러니까 국회의 총서기인 Nguyễn Hạnh Phúc에 의하면 cũng như kỳ họp thứ 9 hồi giữa năm, 그러니까 연중에, giữa năm 연중에, hồi는 뭐뭐 할 때 이런 얘기죠. Hồi 연중에 있었던 9차 회의와 마찬가지로 cũng như, cũng như A 그러면 A와 마찬가지로 영어의 as well as입니다. 그러니까 9차 회의 때와 마찬가지로 kỳ họp này của Quốc hội, 국회의 이번 회의는 chia thành hai đợt 두 번으로 나누어집니다. Chia thành 그러면 chia는 나누다고 thành는 뭐뭐로 되다 이런 뜻이잖아요. 이룰 성자입니다. 뭐뭐로 나누어지다 할 때 chia thành 혹은 chia ra 두 가지를 다 쓰죠. 두 번의 회의로 나눠지는데, 두 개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는 họp trực tuyến 아까 나왔죠? 그러니까 온라인 회의인데 qua 뭐뭇을 통해서 cầu truyền hình, cầu truyền hình, cầu truyền hình은 그 video bridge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이건 뭐 저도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온라인 회의를 하는 여러 가지 그 방법 중에 하나 같아요. 그래서 국회로부터, 국회에서 đến các điểm cầu. 이 cầu는 이제 그 기술 방식에서 사용하는 말이기, bridge, 다리죠. Bridge. Tại đoàn đại biểu Quốc hội tỉnh, thành phố. 성이라든지 혹은 그 시의 국회 대표단. 그러니까 이 하노이에 있는 국회하고 각 지방에 있는 국회를 서로 이제 연결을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온라인 회의는 20일부터 27일까지, 10월 20일부터 27일까지 열리고, 두 번째 이 집합회의는 Họp tập trung tại nhà Quốc hội, 국회에서 11월 2일부터 17일까지 열린다. 그래서 얼마 전에 이 국회가 폐회가 됐어요. 그래서 여기 조금 더 설명을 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đại biểu 는 대표죠. 국회의원을 얘기를 할 때 đại biểu Quốc hội 이렇게도 얘기를 하고 nghị sĩ Quốc hội 이렇게도 얘기를 하더라고요. 국회의원. Nghị sĩ는 의사입니다. 한자로는 의사인데 우리말에 이제 의원에 해당이 되는 거죠. 또 한 가지 đại diện이라는 게 있어요. Đại diện은 diện이 얼굴 면자인데 그러니까 얼굴을 대신하다죠. 그래서 우리가 그냥 대표 또는 대리 이런 의미로 쓰는 것을 베트남에서 đại diện이라는 말을 또 씁니다. 그래서 đại biểu 하고 đại diện하고 좀 차이가 있는데 이것도 뭐 상세하게 말씀드리기는 어려운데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đại biểu Quốc hội đại diện cho ý chí nguyện vọng của nhân dân, 국회의 대표, 그러니까 국회의원이죠. 국회의원은 đại diện, 대표한다. 뭘 대표하냐면 의지, 그리고 nguyện vọng 그러면 한자로는 원망인데 우리가 얘기하는 원망, 원망하다가 아니고 망은 희망할 때 바랄 망자예요. 인민들의 의지와 바라는 바를 대표하는 국회의 대표, 그러니까 이제 대변하는 국회의 대표, 뭐 이런 정도가 되겠죠. 일반적으로 어떤 회사가 있는데 그 회사의 베트남 법인장 그러면 đại diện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또 누가 그 국가든 뭐 회사든 그 국가나 회사를 대리해서 대표해서 나와서 활동을 한다. 그런 것들은 다 đại diện이라고 얘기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